하나님,
하나님,
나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갈망합니다.
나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갈망합니다.
세상 것을 추구하지 않겠습니다.
세상 것을 추구하지 않겠습니다.
내 마음의 왕으로
내 마음의 왕으로
예수님을 모십니다.
예수님을 모십니다.
예수님 뜻대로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예수님만 섬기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뜻대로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예수님만 섬기게 해주옵소서.
아멘.
아멘.
자, 여러분, 그러면 다윗은 다윗이 광야에서 한 거는 뭡니까? 양을 지킨 거였죠.
양을 치는 수, 네.
예, 사자나 짐승들로부터 양이 잡혀 묶이면 안 되니까 지키는 거였죠.
네, 보호하기 위해서. 예, 예.
자, 여러분에게도 다윗과 같은 목자의 사명을 주셨어요. 목자는 뭘 지켜야 된다고요? 양들을 잘 지켜야 돼요.
양, 네.
양들을 잘 지켜야 돼요. 양들을 잘 지키는 사람들한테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실 때도 목자들에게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다는 걸 알려주셨잖아요.
아유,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이 듣고 싶으면 양떼를 잘 쳐야 돼요. 그럼 여러분에게 양떼가 있습니까? 양 한 마리도 없어요. 여러분 집에 자식들이 양떼잖아.
맞네.
할렐루야.
아멘, 양이지.
여러분이 전도해야 될 사람도 양떼잖아.
야.
여러분 마음에 강하지만, 아, 그 사람 예수 믿어야 되는데, 아이고 좀 좋노, 교회 와야 되는데, 그런 마음을 하나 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의 양떼인 거예요. 근데 양떼가 마귀한테 물려가 지옥에 가든가 말든가, 아이고 난 몰라 하고 막 그냥 막 나는 막 그냥 내 멋대로 살 거야 하고 살면, 이거 하나님이 그 사람 마음에 합한 자일까요? 그 사람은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양떼를 지키는 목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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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양떼가 누굽니까? 우리 자녀, 또 여러분의 남편도 양떼입니다.
우리 자녀가 양, 양, 양.
예, 예수 안 믿는 남편도 양떼예요. 근데 이 양떼한테 계속 가가지고 용돈 좀 더, 그리고 내가 좀 잘 섬겨라 이러면 어떻게 돼요?
아니, 아니,
이놈 양떼가 목자를 싫어해가지고 엉뚱 싹 가버린다니까. 그러니까 그 양에게 어떻게 해요? 기도해줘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저 길 잃은 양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사오니 하나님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저 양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주님 품에 돌아오게 해주시옵소서.